안녕하세요. 저희가 이쪽에 밭을 한 오십 년 넘었는데요. 대략 한 오십오 년 이상이 됐습니다. 밭을 정리하려고 합니다. 특수목으로 해서 한 열, 열 나무 정도 있어요. 금목수, 은목수, 가시나무, 목련나무, 백일홍나무, 그리고 또 한 두세 가지가 더 있는데요. 또 자세하게 한, 한 나무 한 나무 올려보겠습니다. 특수목입니다. 요런 거는 조경수로 해서 요즘에 많이 나가고 있는데요. 뭐 골프장이라든지 아니면 집에 전원주택이라든지 아니면 관급에서 뭐 시에서 이렇게 많이 나가고 있어요. 저희가 특수목이라서 한 오십 년 이상 이렇게 나눴는데 저희가 과감하게 이쪽에 한 개 한 개 팔고 또 재정비를 해서 또 다른 나무를 식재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다 모찌, 모찌라는 거는 다른 밭에서 떠서 이쪽으로 옮겨놨기 때문에 이렇게 다 봉으로 올려서 모찌를 떠났기 때문에 나무가 특 A급입니다. 지금부터 한 나무 한 나무 소개하면서 예약 주문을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